김명진은 왜 죽인 거예요?
명진을 처리한 이유를 대답해주는 덕희.
김명진이 널 찍었어.
찍었다니? 무슨 말이에요?
엘에이에 있는 지 병원에 너 스카우트 하려고.
얘 이런 애가 있었어?
수제자인
정세옥이라 그랬나?
세옥을 콕 집어내자
야, 얘, 얘 돈 좀 되겠는데. 어, 얘가 걔지. 네가 끼고 든다는. 내가 좀 채가야겠다. 괜찮지?
그놈이 그런 얘기를 떠드는 게 듣기 싫었나 보지.
열받아버린 것이었습니다.
고작 그거였어요? 김명진이 나 스카우트하려 했다고? 그거 꼴 보기 싫어서?
그 새끼는 장사꾼이지 의사도 아니야.
폭발하듯
어린애들 데려다가 수술 뺑뺑이 돌리면서 지 배나 불리고.
그때의 감정을
그 새끼 밑에 있다가 망가져서 돌아온 애들 한둘이 아니야.
마구 쏟아내는데
나쁜 새끼네.
지가 뭐라고.
세옥이 공감해줍니다.
내가 공들여 키운 놈 뺏어가려고 그래. 지가 뭐라고.
그니까요. 지가 뭔데? 남의 거 뺏으면 안 되지. 나 같아도 죽였겠네.